마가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이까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산에 오르는 일이 있으면 또 산에서 내려오는 일이 있습니다. 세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큰 은혜를 체험합니다. 예수님의 얼굴과 예수님의 옷이 해처럼 빛나는 것을 경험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여러 가지 모세 엘리야를 보기도 하고 큰 신비 체험을 하고 은혜를 받습니다. 베드로가 그 상황을 보고 초막셋을 짓고 싶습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큰 신비 체험을 하죠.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고 산에서 내려오는 일이 일어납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 이 세 제자에게 한 가지를 아주 신신당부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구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아무에게도 이것을 말하지 말아라 라고 예수님께서 세 제자에게 신신당부하십니다. 지금 산 아래에 있는 아홉 제자, 자기 친구들, 동료들이죠. 곧 산에서 내려가면은 그 친구들을, 아홉 제자들을 만날 터인데 이 아홉 친구들이 물을 거 아니겠어요? 야, 산에 가서 뭐 했어? 뭐, 뭐 맛있는 거 먹었니? 또 무슨 예수님이랑 무슨 얘기했니? 뭐 했니? 라고 분명히 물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도 이 변화산에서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세 제자가 아홉 친구들에게 이 자기들이 변화산에서 본 것을 말했을까요? 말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모릅니다. 그냥 뭐 추측할 뿐인데 아마 십중팔구는 뭐 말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지죠. 우리 사람들이 그렇게 뭐 이건 비밀이야, 너랑 나랑 둘만 아는 비밀이야 라고 말하지만 또 어느샌가 이거는 이건 비밀이야 라고 말하고 또 말을 하는 게 우리 사람들이니까 뭐 이 세 제자도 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당부의 말씀을 그때 당시에 이 세 제자가 빨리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지? 라고 그래서 서로 내려오면서 쑥닥쑥닥 이제 세 사람이 수군거리며 심각하게 의논하는 것을 십 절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그거죠. 아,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변화산에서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또 궁금증이 생긴 거죠. 어, 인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살아난다는 게 뭐냐? 죽으면 죽은 거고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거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다는 게 뭐냐라는 게 이 당시 제자들에게, 세 제자에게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돼서 또 그걸 가지고 세 사람이 서로가 수근수근하고 이게 무슨 말이야? 예수님 이게 무슨 의미지? 라고 서로 세 제자가 수군거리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세 제자의 모습을 보면은 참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을 참 이해를 못하는 세 제자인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알 수도 없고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도 없어요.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보다 사실은 모르는 게 더 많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세상 돌아가는 일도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고요. 또 성경 말씀도 보면 우리가 아는 것보다 어쩌면은 모르는 것이 더 많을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래요. 저도 목사고 성경 읽지만 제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많다고 저는 늘 뭐 이게 좀 아쉬움이 있거든요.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제가 알고 깨닫는 것은 한 부분이지만 가려져 있는 빙산의 더 큰 부분은 모르는 부분이 저에게 있기에 우리가 죽을 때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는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고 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성경을 읽으시다가 혹은 어, 큐티를 하시다가 혹은 설교 말씀을 듣다가 혹은 또 개인적으로 누구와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마음속에서 깨달아지는 것도 있으실 거예요. 아, 이것이 그것이구나 라고 새롭게 깨달아지는 것도 있겠고, 또 여러 번, 열 번, 스무 번 반복해서 읽었는데도 아직 이해가 안 되는 어떤 그런 성경의 구절, 어떤 성경의 말씀, 이런 것도 나름대로 있을 줄 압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저녁에 어, 이제 왕의 재정 부흥회라는 이제 그 세미나 가서 김미진 간사님 말씀을 어, 들었어요. 좀 길게 했어요. 일곱 시 시작해서 열 시 한 사십 분에 끝났으니까 <laughs> 상당히 길게 한 거죠. 그래, 한 타임하고 좀 쉬었다 또 한 타임하고 아주 길게 그 강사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자기 이제 신앙 고백, 자기 말씀 깨닫게 된 과정, 자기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변했나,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로 자기 체험을 고백을 하는 시간이 꽤 많이 있었는데, 그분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가 하나님께 쓰임 받기 전에 수많은 훈련을 받았고, 마음 훈련을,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걸 훈련을 참 많이 받았는데, 그런 결정적인 것들이 자기의 경우 많은 고민, 뭐 시련, 연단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딱 깨닫게 하시는 결정적인 것이 대부분 성경 말씀을 깨달음 주시면서, 그전엔 전혀 뭐 글씨만 읽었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아지면서 자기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마음밭이 바뀌면서 자기 마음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런저런 은혜들을 자기에게 주시더라. 이런 것들을 이제 간증하는 여러 가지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속으로 많이 참 동감을 하고, 저도 뭐 그런 이제 스토리는 다르지만 그런 비슷한 일들이 저도 있으니까 그런 것에 많이 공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으시다가 또 큐티 하시다가 여러분 이해되는 것은 이해되는 대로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뭐 줄을 치고 뭐 이렇게 또 뭐 별표도 하시고, 여러분 성경에 그런 표시들이 여기저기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것을 여러분 한번 이해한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더 깊이 암송을 하셔야 되고요. 자꾸 열 번, 스무 번 묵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걸어가다가 뭐 설거지하다가 잠잘 때 그때 조금 조금 시간을 내셔서 이 말씀을 자꾸 암송을 하시고 자꾸 묵상을 하시면서 그 뜻에 담겨 있는 깊은 뜻을 우리가 알아간다면은 마치 사골국을 뭐 한 번만 끓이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끓여서 더 진액을 완전히 뽑아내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될 줄로 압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부분이 저도 지금도 꽤 있거든요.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그건 또 그거대로 또 여러분 표시해 두셔야 돼요. 뭐 이렇게 뭐 빨간색을 칠하든, 이렇게 퀘션, 뭐 이렇게 의문 부호를 뭐 달아놓든, 세모를 하든 어떻게 좀 표시를 해놓고 나중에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읽든지 아니면 성경 사전을 뭐 찾아보시든지. 요즘은 여러분 하도 세월이 좋아서 핸드폰에도 여러분 웬만한 거 이렇게 좀 성경 단어나 의미를 검색을 해보면은 쭉 설명해 놓은 것들이 많이 떠요. 물론 거기서 또 조심해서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좀 맞지 않는 엉터리도 가끔 있으니까 정말 어떤 신학자나 또 나름대로 인정받은 목회자가 써놓은 그런 글들이 꽤 많이 올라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보시면서 성경의 말씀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저에게 물어보시든 아니면 또 믿음 생활 먼저 하신 믿음의 선배들에게 또 질문하셔서 성경 말씀이 하나 둘 깨달아질 때 그 느끼는 기쁨, 어떤 그 지적 깨달음, 희열이 아주 많이 있는 것을 여러분 경험을 하실 겁니다. 요즘 여러분 성경 일독을 쭉 하고 계시는데 성경 일독 쭉 하시면서 그때그때마다 하루에 뭐 세 장 정도 쭉 읽으시면서 그때그때마다 뭔가를 표시하시고 또 뭔가 메모하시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인 줄 압니다. 지금 이 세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있었습니다. 놀라운 은혜 체험을 했어요. 그런데 내려오면서 예수님이 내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라고 또 부탁을 하시니까 또 그 말 자체가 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답답한 상황에 일어나게 됩니다. 십일 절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죠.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이까 하나이까. 지금 제자들이 정말 궁금한 것은 먼저 무엇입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게 뭔가라는 부활에 대한 확신과 이해가 이때 당시는 없었죠. 그것 때문에 아주 궁금해했어요. 이걸 직접 물어보기에는 뭐예요? 예수님께 또 무조건 들을 수 있거든요. 방금 말한 거 방금 물으면은 그것도 모르냐고 또 예수님도 한 소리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질문을 애둘러서 하게 되죠.
그러면서 십이 절 보시면은 이르시되, 쭉 말씀을 보시면은 사람들이 십일 절에 그렇게 말하죠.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하는데 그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들도 실은 궁금한 거예요. 근데 누구를 핑계댑니까? 서기관들이 이런 질문하는데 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다른 사람의 질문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먼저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대답이 그거죠. 십이 절, 십삼 절 말씀할 게 있, 있습니다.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지금 많은 서기관들이 우리한테 수근수근 거리면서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고 말하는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라고 질문해요. 여러분, 그 전날에 변화산에서 제자들이 무엇을 봤습니까? 예수님 변모하신 모습과 엘리야와 모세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전에 사람들이 말하는 또 질문이 연결돼서 생각이 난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데 엘리야가 누굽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예수님 말씀하기를 엘리야가 이미 왔다. 그러나 사람들이 함부로 엘리야를 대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누구를 말하죠? 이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미리 예비하는 자, 엘리야 같은 하나님의 사자가 미리 올 것을 말씀을 하시는데 엘리야는 바로 세례 요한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엘리야가 왔다, 이미 왔다. 그러나 사람들이 엘리야를 알아보지 못하고 함부로 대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엘리, 엘리야의 역할을 하는 세례 요한이 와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예수님 오실 길을 평탄하게 만들고요. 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을 하고, 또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주면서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로 세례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처럼 확실하게 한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함부로 대하고 마침내는 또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구 장의 말씀을 쭉 보시면은 지금 제자들이 끊임없이 궁금증이 있어요. 예수님에게 이것도 알아보고 싶고 저것도 궁금하고 그런 것이 있거든요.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궁금증이 일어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성경 읽어도 아무런 질문이 없고 아무런 궁금증이 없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에 대해서 정말 글씨만 읽고 아무것도 모르든지 아니면 성경을 다 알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다 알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기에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성경 읽다 보면 이게 무슨 뜻일까? 왜 이렇게 어려워? 이해가 안 되네. 이런 것들이 종종 우리에게는 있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임을 여러분 이해하시고 그런 일이 있을 때 좀 표시해두고 또 사전도 찾아보시고 또 뭐 저에게 물어보시든 또 어디 또 뭐 인터넷 들어가 또 확인을 해보시든 해서 우리가 말씀을 조금 더 명료하게 조금 더 깊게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함께 배워가시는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불렀던 찬송 사백오십삼 장도 가사를 보시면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지혜와, 그런 말씀이 쭉 가사가 반복이 되잖아요. 그리고 후렴 보시면은 예수도 알기 원하네 간절히 알기 원하네 라는 그런 찬송 가사가 계속 반복이 되어지는데 이것은 우리 모두의 뭐 당연한 바램입니다. 이 아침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하고 또 성경 말씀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조금 더 잘 알도록 내게 깨달음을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 믿음을 주십시오. 내 영의 눈을 열어 성경 말씀 읽을 때 하나님 말씀 깨달아지게 해 주세요. 간절한 소원을 드리고 또 그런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